안녕하세요, 뚝딱입니다. 오늘은 전문점 레시피가 아닌 냉장고에 남은 재료로 가정용 요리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럼 기대해주세요. 오늘은 먹다 남은 오징어를 이용해서 오징어 뭇국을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기대해주세요. 오징어 뭇국의 준비 재료로는 먹다 남은 오징어, 먹다 남은 파, 먹다 남은 무, 먹다 남은 청양고추가 되겠습니다. 그럼 한번 만들어볼까요? 그럼 한번 만들어볼까요? 그럼 한번 만들어볼까요? 자, 오늘은 먹다 남은 오징어를 활용해서 오징어 뭇국을 한번 끓여볼 건데, 오늘 오징어 뭇국을 끓일 때 특이한 점은 다른 거는 뭐 다 비슷하지만 특별하게 오늘은 까나리 액젓과 국간장을 위주로 간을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금 간을 안 하는 건 아니고 소금 간을 최대한 적게 하고 까나리 액젓과 국간장으로 한번 오징어 뭇국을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 그럼 기대해주세요. 그럼 일단 야채를 먼저 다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 무는 오늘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약간 두께감 있이 썰어줄게요. 손을 다치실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무는 한 요정도로만 썰어줄게요. 자, 오늘 무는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요런 느낌. 보이시나요? 요런 느낌. 요렇게 약간 엉성하지만 두께감 있게 요런 느낌으로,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요런 느낌으로 오징어 뭇국을 한번 끓여줘 볼게요. 파도 어슷하게 쓸지 않고 이런 식으로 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청양고추도 송송 쓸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오징어를 쓸어주겠습니다. 껍질은 벗겨서 사용하셔도 되시고, 저는 오늘 오징어국에 껍질을 안 벗기고 사용하겠습니다. 이렇게 썰으시면 손을 다치실 수도 있으시니까 이런 식으로. 다리도 썰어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징어국을 끓여보겠습니다. 일단 팬에 참기름을 좀 둘러주겠습니다. 그리고 물을 살짝 볶아줄게요. 자, 참기름에 물을 볶아줍니다. 좋아요. 물을 엄청 볶아줍니다. 자, 무가 어느 정도 볶아지면 물을 한 일 리터 정도 넣어주겠습니다. 물을 일 리터 정도 넣어주시고 무에서 국물이 충분히 우러날 수 있도록 좀 끓여주겠습니다. 자, 무가 어느 정도 익어가면 오징어를 넣어주겠습니다.
청양고추를 한 개분 정도만 넣어주겠습니다. 저는 좀 칼칼한 걸 좋아하니까 두 개를 넣지만 칼칼한 거 안 좋아하신, 뭐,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하나만 넣어주세요. 마늘도 다진 마늘이에요. 다진 마늘도 한 수저 넣어주겠습니다. 그러면 오징어국에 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 일 리터 기준으로 국간장 두 개를 넣어주겠습니다. 국간장 두 숟갈, 하나, 둘, 국간장 두 숟갈을 넣어주시고 까나리 액젓, 까나리 액젓도 두 개를 넣어주겠습니다. 하나, 둘, 두 개를 넣어주시고 간을 한번 봐주겠습니다. 아, 칼칼해요. 이 상태로 소금 간을 최대한 조금만 해주겠습니다. 요 정도, 일 티스푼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얼추 간이 맞은, 맞는 것 같아요. 파를 넣고, 파를 넣고 한 스푼 더 끓여주겠습니다. 와, 좋아요. 근데 혹시 만약에 자기가 좀 간간한 걸 좋아하시면 까나리 액젓이 하나 더 들어가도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끓여주시면 칼칼한 오징어 뭇국이 완성되겠습니다. 아, 좋아. 그럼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짜잔! 오징어 뭇국이 완성됐습니다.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 와우! 엄청 시원합니다. 그리고 까나리 액젓이 들어가서 엄청 감칠맛이 돌아요. 이 상태도 맛있지만 좀 더 오징어 뭇국을 맛있게 먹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다진 마늘, 다진 마늘 한 숟갈을 풀어줍니다. 고춧가루, 고춧가루를 살짝 풀어줘요. 그래서 드시면 좀 더 맛있는 오징어 뭇국을 드실 수 있습니다. 와, 음! 이겁니다. 이거. 와, 완전히 해장의 짱입니다. 꼭 끓여서 드셔보세요. 와, 맛있어. 음, 그럼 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또 술 먹어야겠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봐요. 꼭 해서 드세요. 엄청 맛있네요. 진짜로. 그럼 안녕. 빠빠롱. 다음 시간에 또 봐요.